안녕하세요. 저는 filmmaker 그리고 머리를 자른 핀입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입문자분들이 보시면 도움이 될 만한 정보를 제가 몇 가지 팁을 가져왔는데, 하루에 뮤직비디오 3편을 제작하는 방법, 3편이라기보다 다수의 뮤직비디오를 제작하는 방법을 제 경험을 토대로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그리고 이 영상은 파나소닉과 함께합니다.
I'm like, yeah, trying to come over for the night, yeah. Baby, let me know if it's alright, yeah.
아실 분들은 이제는 다 아시겠지만 저는 영상을 업으로 하는 filmmaker고, 저예산 작업, 저예산 뮤직비디오 같은 경우는 저는 루믹스 S5를 사용해서 촬영을 해요. 특히 저예산 뮤직비디오를 촬영할 때 시간은 좀 한정적이고, 근데 다수의 뮤직비디오를 만들어야 하는 날이 있었어요. 그때 작업했던 경험, 그리고 그 외에 다른 뮤직비디오를 작업했던 그때의 경험을 토대로 제가 말씀드릴 거고,
I've been dreaming about your kisses last.
우선 첫 번째는 같은 로케이션, 같은 장소에서 다른 내용의 두 가지 이상의 뮤비를 촬영하는 거예요. 우리가 영상을 제작할 때 정말 중요한 요소 중 하나가 장소죠, 로케이션. 아무래도 저예산 뮤직비디오다 보니까 스튜디오를 꾸며서 아트팀을 불러서 꾸며서, 그렇지 않은 이상은 우리가 로케이션을 찾아야 돼요. 예쁜 곳을, 야외 로케이션을. 정말 예쁜 장소를 발견했을 때 그 장소에서 한 편만 찍으라는 법은 없어요. 뮤직비디오의 내용, 그리고 구도, 그리고 색감, 밤, 낮, 노을 질 때, 이런 시간대, 그게 다르면은 같은 장소여도 영상을 촬영하면은 다른 장소처럼 보여요. 여기서 중요한 건, 이건 정말 당연한 건데 초보자분들은 잘 안 하시더라고요. 뭐냐면은 답사를 꼭 가야 돼요. 촬영하기 전에 답사를 꼭 가야 되는데, 이거를 귀찮아서 안 가거나 사진상으로 그냥 대충 보고 아, 이 정도면 괜찮겠네 하고 그냥 답사를 안 가고 촬영 날에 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물론 경험이 많으시거나 아니면 돈을 많이 받았거나 그러면은 무조건 답사를 2번 이상으로도 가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개인 작업이라든가 무페이로 하는 개인 작업이라든가 그런 작업 같은 경우는 안 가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게 가셔야 돼요. 이게 답사를 가는 이유가 실제로 어떻게 생겼는지 이런 거를 눈으로 확인해야겠다 이런 것도 있는데, 우리는 왜 답사를 갈까? 답사를 가는 이유?
뮤직비디오 찍으려고요.
아니죠. 오늘이 만약에 본 촬영 그 날짜였으면은 지금 1시간 헤맸나 우리? 1시간 넘게 헤맸어 우리가.
그걸 대비하기 위해서 답사를 꼭 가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하루 날짜 잡아서 일부러 답사를 가는 이유가 그거예요. 시간 뺏기지 않고 바로 촬영할 수 있게, 헤매지 않게. 내가 생각해 놓은 시간대가 있는데 길을 헤매느라 시간이 오버되고 지각하고 촬영 시작이 늦어지고 이럴 수가 있어요. 같은 날 많은 footage를 따야 되는 그런 날 같은 경우, 많은 작품을 찍어야 되는 경우는 시간이 생명인데 길 헤매느라 이게 놓칠 수도 있으니까 제 경험을 토대로 말씀드리는 건데 꼭 답사 가세요.
Your kisses last night. Do you think that
두 번째는 장비 최소화. 이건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 담겨서 좀 조심스럽긴 한데, 이게 두 편 이상 촬영을 하려면은, 하루에 두 편 이상 촬영을 하려면은 넓은 로케를 이리저리 돌아다녀야 돼요. 돌아다니면서 spot 찾고 구도 잡고 되게 많이 돌아다녀야 되는데, 대형 commercial이 아닌 이상은 개인적으로 장비를 최소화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정말 예산이 많은 고퀄리티의 영상 한 편을 제작하는 게 아니라 시간도 한정적이고 그 다음에 다수의 뮤직비디오를 촬영을 해야 되니까 내 장비의 무게를 줄이고, 카메라도 작으면서도 그렇다고 quality는 포기 못하니까 영상 기능도 출중한 그런 body를 사용하고, 조명, 삼각대, 짐벌도 가벼우면서 성능도 어느 정도 따라주는 그런 장비로 맞춰서 그러면서 run and gun식으로 촬영을 해야 돼요. 내 몸을 지치지 않게 하고 그러면서 동시에 좋은 quality를 뽑아줄 수 있는 장비를 선택을 해야 되는데, 제가 그래서 그날 챙겨간 게 루믹스 S5예요. 정말 작고 가벼운데 10bit가 촬영이 되고 dual ISO가 돼요. 저는 선택지가 루믹스 S5가 생각이 나가지고 저는 그날 S5를 가져갔고, 이거는 뭐 파나소닉 엠버서더로 촬영한 영상이지만 정말 실제로 그 body를 가져가서 촬영한 작품이 많고, 그냥 작은 짐벌에다가 S5 올려도 오래 들고 있으면은 무거워요. 아, 오늘 왜 이렇게 목이 쉬지? 그리고 렌즈 같은 경우는 뭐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렌즈를 많이 가져가서 광각, 표준 줌 렌즈, 망원 렌즈, 단렌즈 이렇게 다 가져가서 촬영하면은 더 좋은 quality를 낼 수가 있죠. 렌즈는, 영상은 렌즈빨이니까 이것도 저는 공감을 하는데, 이거는 정답이 없어서 제가 뭘 권해드리진 못해요. 근데 제 방식을 말씀드리자면은 저는 광각 그리고 2470 많은 로케이션을 하루에 촬영해야 될 때는 저는 그 두 개만 가지고 가요. 그렇다고 이 두 개만 가지고 모든 영상을 촬영할 수 있다, 이건 아니에요. 상황에 따라서 망원은 꼭 필요한 렌즈고 단렌즈도 꼭 필요한 렌즈예요. 그러나 시간은 한정적이고, 그리고 렌즈 갈아 낄 시간, 그리고 많은 footage를 딸 시간, 그런 게 없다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우선순위는 광각 렌즈 그리고 24-70 렌즈, 이 두 개만 가지고 저는 촬영을 해요. 좀 시간이 널널하다, 예산도 어느 정도 있다 그러면은 단렌즈, 망원 렌즈를 추가를 하는 거죠. 제가 S PRO 렌즈를 그 빨간 딱지 붙은 그 렌즈를 또 대여를 해주셨는데 제가 S PRO 망원 렌즈를 처음 사용해 봤는데 좋더라고요.
Get to you.
세 번째는 시간 조절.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야외 촬영 같은 경우는 이게 정말 장점이 햇빛도 있고 그냥 돌아다니다가 예쁜 곳을 발견했을 때 저기 예쁘다, 한번 촬영해보자, 즉흥적으로도 촬영을 할 수가 있고 여러 곳을 촬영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 단점이 하나 있죠. 당연한 얘기겠지만 해가 지면은 어두워져요. 그러면은 촬영하기 힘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해가 지기 전에 내가 생각한 footage를 다 촬영을 해야 되는데 만약에 10개의 씬이 있어요. 그러면은 10개의 씬을 생각해 두고 있는데 이거를 시간을 정하는 거죠. 10개 중에 5개의 씬은 오후 2시까지 무조건 완성을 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데드라인을 그어 놓는 거예요. 이것도 진짜 기본 중에 기본이고 당연한 건데 이 당연한 거를 놓치는 분들이 있어요. 옛날에 저, 옛날도 아니죠. 2년 전에 저. 시간을 안 정하고 그냥 지금 몇 시지? 시간 보고 아, 이 정도면은 끝내야 되나? 그냥 되게 되게 러프하게 그때그때 상황을 정리했는데 이게 디렉터로서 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말씀드리는 거고 정말 완벽한 씬이 나와야 되는 그런 욕심이 있어요. 욕심이 있을 거예요. 그래도 시간을 정해놨으니까 조금 아쉬워도 다음 씬으로 넘어가고. 근데 여기서 예외가 있어요. 내가 노을 씬을 찍고 싶어요. 노을은 정말 치트키일 정도로 너무 예쁜 그림인데 이게 사실 생각보다 빨리 없어져요. 그래서 만약에 노을 씬을 생각하고 있다 그러면은 내가 촬영하다가 노을이 정말 예뻐요. 그러면은 촬영을 일단은 중지하고 노을 씬을 촬영을 해야 돼요. 여기서 또 제가 S5를 챙겨간 이유가 있죠. 노을 씬을 찍을 때 해가 조금 저물어 갈 때가 있어요. 해가 좀 안 보일 때. 그럴 때 하늘이 정말 이쁜데 그때 카메라를 켜면은 ISO를 조금 높여야 돼요. 육안으로 볼 때는 정말 이쁜데 카메라상으로 볼 때는 어두우니까. 그럴 때 또 S5의 진가를 발휘하는데 로그로 촬영하면은 ISO 4000에서 또 리셋이 되잖아요. 그러면은 또 ISO 4000을 맞추고 ISO 4000을 맞추고 촬영을 진행하면은 정말 예쁜 노을진 그림을 노이즈 없이 담을 수 있는 거죠. 제가 S5를 좋아하는 이유인데 이 dual ISO를 정말 많이 사용해요. dual ISO가 그렇게 흔하지 않거든요. 되게 어두운 노을을 노이즈 없이 담을 수 있는 카메라가 정말 몇 안 되는데 그 몇 안 되는 카메라 중 하나가 S5예요. 가격도 저렴하고. 그래서 S5로 제가 노을을 담고 그리고 나서 제가 acting을 촬영했던 것 같아요. 뭐 결론은 시간을, 그러니까 데드라인을 정하자. 내 자신하고 약속. 정말 누구나 아는 사실인데 실천하는 게 중요하죠.
That lingerie on the wife her rug, yeah. I might have to wife her up for the moment. I'm just trying to teach her.
그 다음 네 번째, 이거는 뮤직비디오 외에도 아트필름을 제작할 때 또 써먹을 수 있는 팁인데, 이거는 기술적인 팁은 아니에요. 정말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이 설명이 제일 저는 좋은 팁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지금까지 영상 제작을 하면서 드는 생각인데, commercial 영상, 돈을 받고 클라이언트가 원하는 영상을 제작하는 그런 영상, 그리고 오로지 제가 생각한, 내가 생각한 예술 영상, 그런 거를 저는 개인적으로 따로 분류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Commercial 영상은 클라이언트가 원하는 방향이 있을 거예요. 그 클라이언트가 원하는 방향을 토대로 자신만의 아이덴티티를 조금 섞어서 원하는 영상을 제작하는 거예요. 물론 제작자만의 쪼가 있을 거예요. 쪼보다는 그 제작자만의 색깔이 있고 고집이 있을 거예요. 그래도 클라이언트가 원하는 방향대로 제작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그때는 예술 욕심을 조금 내려놔야 돼요. 대신에 자신이 만들고 싶은 그 아트 필름, 뭐 개인 작업이나 아니면은 뮤직비디오, 내 자신이 만들고 싶어서 만드는 그런 영상들은 누구의 간섭이 그렇게 많진 않잖아요. 그러면은 어떤 카메라를 사용하든 그런 거는 눈치를 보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저는. 아무래도 제가 예산을 받고 촬영하는 그런 commercial 영상은 어떤 장비로 촬영을 했는지 그런 것들도 약간 보여지니까 일부러 rig를 이것저것 껴서 촬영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아예 커다란 시네마 카메라를 빌려서 촬영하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예술 쪽은 어떤 걸로 촬영하든 그냥 자신에게 맞는 카메라를 선택을 하는 거고, 그리고 뭐 시네마 카메라를 사용하든 미러리스를 사용하든 결과물이 좋으면 그만이라고 생각을 해요, 아트 필름은. 대신에 작품으로서 그리고 포트폴리오로서 좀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퀄리티를 내야겠죠. 남들에게 보여줄 수 있을 만큼. 그래야 영상 실력에 도움이 되고, 또 여기서 팁을 드리자면은 너무 근사하고 큰 거를 만들려고 하지 마세요. Transition 막 사용하고 조그마한 카메라인데 일부러 rig 이것저것 껴가지고 이렇게 촬영하고 많은 내용을 우겨넣고 많은 인원이 투입되고 그런 것보다 그냥 창의적인 아이디어 하나로 그냥 간단하고 빠르게 촬영하고 빠르게 편집한 영상이 누구에게는 그게 더 기억에 남는 영상이 될 수 있어요. 그냥 5초짜리 영상이 반복되는 그런 뮤직비디오가 있어요. 그런 루프 영상이라고 하는 영상이 있어요.
그게 해외 래퍼나 뭐 가수 그런 채널에서 흔하게 볼 수 있고, 저 역시 제작을 해봤고, 아니면은 그냥 편집이 없는 그냥 one take 영상, 그런 영상이 더 멋있어 보일 수가 있어요. 그냥 창의적인 아이디어 하나로 1시간 만에 촬영하고 편집한 영상이 더 기억에 남는 영상이 될 수 있고, 한 달, 1년간 수많은 인원이 투입되고 그런 영상이 누군가에게는 실망을 안겨주는 그런 영상이 될 수 있죠. 개인 작업, 아트필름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는 너무 욕심 부리는 것보다 창의적인 아이디어 하나가 저는 더욱 더 도움이 되고 좀 멋있는 영상, 재밌는 영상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자, 오늘은 하루에 2편 이상 영상을 제작하는 법을 설명드렸는데, 이게 파나소닉 엠버서더 영상으로 촬영을 했는데 광고를 한 것 같지가 않아 가지고 좀 이렇게 되나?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카메라는 S5고 로그로 촬영을 하고 있고, 루믹스는 영화를 만들 수 있어요. 영화 같은 색감을 내기 때문에 제가 애용하는 카메라입니다. 지금까지 RoofTop 스튜디오 filmmaker 핀이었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도 또 봅시다.